안녕하세요. 한국잡월드 미로입니다. 진로교육은 학생들의 연령과 발달 수준에 따라 단계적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오늘은 초등학교 5학년부터 중학생에게 필요한 진로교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시기에는 자신의 재능과 흥미가 무엇인지 탐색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진로를 계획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에 독서, 여행, 체험 등 다양한 경험을 통해 관심 분야를 찾았다면 초등학교 고학년부터는 다양한 진로 심리검사를 통해 진로 준비와 역량, 태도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한국잡월드 진로설계관 재능 스펙트럼은 하워드 가드너의 다중지능 이론에 근거한 놀이형 재능검사로 청소년의 감정지능과 약점지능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홀랜드의 흥미이론에 근거한 흥미 퀘스트는 자신의 흥미활동과 영역, 선호직업 등을 알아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청소년들이 성장하면서 재능과 흥미가 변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진로 역량과 태도를 점검한다면 체계적으로 진로를 설계해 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진로 설계관에서는 부모님들의 검사 결과 이해를 돕기 위한 해석 강의와 친구들과 함께하는 진로 역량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시기에는 관심 분야에 대해 깊이 있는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심 직업을 직간접적으로 체험해보고 직업 윤리, 직업 가치관 등을 확인하여 진로 준비 및 상황을 점검해보아야 합니다. 한국잡월드 청소년 체험관에서는 총 46개 체험실에서 75개 직종의 직업 체험이 가능합니다. 오는 11월 우리나라 산업을 이끌어가는 10가지 핵심 기술을 체험해볼 수 있는 숙련기술체험관이 개관을 앞두고 있어 체험 가능한 직종은 더욱 확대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진로를 희망하는 중학생의 경우 고등학교 선택과 진학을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진학을 희망하는 고등학교에 대해 알아보고 입시 정보를 확인하는 별도의 준비 과정이 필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초등 고학년부터 중학생 시기, 자기이해부터 진로 탐색, 직업 체험까지 체계적인 한국잡월드의 진로 프로그램을 하나씩 경험해보세요.